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일 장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 십사 절까지인데요. 한 절은 나누어 읽고 두 절은 또 한 절씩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앞부분을 읽겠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같이 말씀의 제목을 읽어볼까요? 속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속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요새 특별 새벽 기도 기간으로 오 일 동안 예배를 드렸는데요. 한번 기억나시는 분, 첫 번째 제사가 무슨 제사였죠? 번제. 번제의 특징은 다 드리는 거, 남김이 하나도 없는 거, 제사장의 몫도, 제사 드리는 제사 예배자의 몫도 없는 거, 하나님께 다 태워드리는 거, 번제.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그런 체험이 한번 있으면 좋겠어요. 놀라운 체험이에요. 전적인 사랑의 시간. 한번 오늘 하루 내가 분내지 않고 겸손하고 온유하게 섬기겠노라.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러면 한 열두 시간쯤 지나서 예수님께 다가올 거예요. 나에게 와서 뭘 배우라 그래요? 온유와 겸손. 아, 그래서 배우라 그러셨구나. 이게 아주 분명해져요. 번제와 같은 삶. 두 번째 제사가 뭐였죠? 소제. 소제는 밀가루로 드리는 거라 그랬어요. 피 흘림이 없는 거. 그래서 쉬워 보인다 그랬어요. 그래서 편해 보인다고, 심플해 보인다 그랬어요. 근데 그 이전에 뭐가 따라야 된다? 삶이. 왜 그러냐면 그 고운 밀가루, 오늘날엔 고운 밀가루 슈퍼에 가면 일 킬로그램에 천팔백 원에 팔더라고요. 뭐 온라인에선 천육백 원에도 팔고 아주 손쉬워요. 이천 원이면 고운 밀가루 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 사천 년 전에 고운 밀가루 드리려면 그거를 키질을 해서 모아서 곱게 빻아서, 옛날에는요 고우면 고울수록 고급 밀가루였대요. 곱게 만들면 곱게 만들수록 느껴지지 않을 만큼 빻으면. 그러려면 뭐가 따라야 돼요? 가지고 오기 전에 곱게 맷돌을 돌리는 수고가 따르죠. 소제는 무엇을 뜻하냐면 일상의 예배예요. 무슨 예배요? 일상의 예배. 자녀와 대화하는데 예배로 대화하는 거예요. 그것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랑 대화하는데 대화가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애찬을 떼는 거예요. 쇼핑몰에서 쇼핑을 하는데 쇼핑을 하는 게 아니라 노방전도를 하는 거예요. 여행을 갔는데 여행 간 게 아니라 선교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소제, 일상이 예배가 되는 거. 세 번째 시간 뭐였죠? 화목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완벽한 화목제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감사함으로 예배드리셨고 약속, 서원을 지키셨고 자발적으로 그리하신 거죠. 화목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어제 네 번째 시간은 무슨 제사였죠? 와, 우리 참 암기력이 좋으세요. 속죄제. 와, 속죄제. 속죄제는 특징이 뭐라 그러냐면 뭘 깨달아야 된다. 죄를 깨닫지 않으면 안 드려도 돼요. 근데 하나님이 절대 안 깨달을 거 아시고 일 년에 한 번 뭐 주셨어요? 대 칠월 십일 대 속죄를 주셨어요. 아사셀의 염소를 광야로 보내는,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새벽에 무슨 제사였어요? 속건제. 그러면 속건제나 속죄제나 무슨 차이가 있나? 구별해 주세요. 그러면 속죄제는 죄를 깨닫고 예배드리는 것 그 자체. 속건제는 죄를 깨닫고 예배를 드리되 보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화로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난폭운전하는 사람이 앞으로 확 끼어들어도 보상할 거는 없어요. 그런데 차가 가다가 부딪혔으면 뭐가 발생해요? 보상할 게 발생해요. 그래서 속건제는 뭐냐면 하나님께나 또 이웃에게나 보상할 게 발생했다라고 여겨지면 속건제를 드리는 거예요. 사람들이 될 수 있으면 뭐 안 드리려 그러냐면 속건제 안 드리려 그래요. 왜냐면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야 되니까 오분의 일을 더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약에 예수님이 만난 삭개오 얼마나 기특해요. 재산의 절반은 일단은 떼요. 오십 퍼센트가 남은 거예요. 오십 퍼센트 중에서 내가 누군 거 떼먹은 거 있으면 몇 배나 준대요? 사 배를 준대요. 사 배. 계산은 잘못한 거 이거 삭개오가 수학학자가 이거 계산해 봤는데요. 이거 자칫했다간 망한대요. <laughs> 절반 떼어주고 자기 거 중에 만약에 다섯 개 중에 하나가 남의 거면 그거에 네 배를 붙이니까 거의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정하고 속건제 드리는 거예요. 누가요?
여러분 좀 이런 말이 좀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 <laughs> 그동안 하나님께 어렸을 때 엄마가 오백 원 주고 천 원 주고 용돈에서 십일조 안 했던 거 떼먹은 거 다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랬어요. 그게 무슨 죄예요? 바로 속건제인 거예요. 속건제. 근데 그거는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돼요. 왜냐하면 깨닫는 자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새벽에 무슨 말씀 드렸냐면, 하나님께 속건제를 드릴 수 있음이 놀라운 축복이다. 예화를 들어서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이번에 안동에 불 낸 분 있잖아요. 잡혔잖아요. 그분한테 속건제를 드리라 그래도 그 사람은 속건제를 드릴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갚아야 될 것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너무나 많은 거예요. 누구라도 자기 영혼을 위한 보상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갚으려고 들면 그거는 바보 같은 행위인 거예요. 바보 같은 행위. 성경에 보면 자기 동관의 멱살을 잡고 백 데나리온 내놓으라는 사람을 다시 가두잖아요. 갚음이 있을 때까지. 그 갚음은 뭘 말할까요? 회개요. 일만 달란트 빚진 자를 용서해주고 나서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멱살 잡는 그 사람을 다시 가둔 이유는 달란트 내놓으라 그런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깨달으라는 거예요. 오늘 제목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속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속량하셨나? 우리를 위한 속건제를 하나님이 드리셨는데 어떻게 드리셨냐면 그의 아들의 값으로 속량을 치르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줄 믿습니다. 너무 당연한 건데 오늘날 이단이 너무나 창궐해서 나가면 여호와의 증인과 싸워야 돼요. 하나님의 교회와 싸워야 돼요. 신천지와 싸워야 돼요. 몰몬교와 싸워야 돼요. 지지난주에도 너무나 밝게 웃으며 전도하는 분이 있어서 어느 교회에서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러시면서 거기 어머니 하나님 믿으시죠? 아 맞아요. 안상홍이 하나님이라고 믿잖아요. 얘기를 안 해요. 왜냐면 그거는 최고의 진리인데 내가 너무 빨리 얘기해 버렸어요. 그거는 세뇌교육이 한 일주일치나 일 년치가 지나가야 그때 근데 사실 그리스도가 안상홍이야 이렇게 얘기해 줘야 되는데 제가 갑자기 거기다 팍 얘기해 버리니까 우리 그런 건 아닌데요. 꼭 꼭 꼭 그런 건 아닌데요. 그래요. 그래서 또 이제 구원파 되시는 분이 또 전도하고 계실래 그분이 목사님이세요. 그래서 목사님, 저는 백석에서 신학을 이렇게 애먹으면서 했는데 목사님 어디서 신학하셨어요? 솔직히 말씀하시다 신학은 안 했고 그냥 저희는 목사를 잘 줍니다. 그래요. 어느 교회 가면 목사님이 한 사십 명, 오십 명 되는 교회도 있어요. 그냥 대형 교회가 아니라 그냥 한, 한 오륙십 명인데 그 중에 사오십 명이 다 목사님이신 거예요. 왜냐면 나가서 목사라는 이름으로 전도하는 게 잘 그게 통하니까 그분들이 사실 신학을 정규로 하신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솔직히 말했어요. 목사님, 근데요, 목사님 정말 회개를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구원파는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시더라고요. 나는 예전에 죄를 너무 많이 져서 회개를 하기 싫었다고. <laughs> 죄가 너무 많아서 회개가 너무 힘들었다고. 그래서 이 구원파의 진리를 알고 그 다음부터 회개 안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고. 그 다음부터 가정이 다 망, 망가진 거예요. 회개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망가져요. 맨날 안 씻으면 안 되잖아요. 예수님께서도 베드로야, 온몸을 씻은 자는 씻어야 되지 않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고 자유함을 얻어도 매일같이 회개하는 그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특권이에요. 그것은 죄책감이나 자책감이나 괴로움이 아니라 기쁨입니다. 다윗이 시편 오십일 편 말씀에 그가 회개함으로 얻은 기쁨이라고 말이죠. 다시 한번, 그의 아들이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배당이라 성도님들 쉽게 말씀드리지만 나의 삶 속에 내 이 순간에 이 죄의 문제를 속량하실 분이 누구라고 또 고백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일상에서 소제를 드리셔야 돼요. 일상, 지금 우리가 번제를 드리듯이 한 시간 동안 힘차게 찬양하며 기도했잖아요. 이 에너지만큼 소제를 드리셔야 돼요. 그게 안 되면 골고루 드리세요. 예배당에서 살짝 힘을 빼고 삶의 예배를 드리세요. 아멘. 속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속량의 값은 누구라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입니다. 그 속량은 뭐냐면 그야말로 값을 치르는 거예요. 예수님의 핏값으로 내 죄의 값을 치렀는데 그것은 이천 년 전 오늘 그 금요일 날 한 번, 성금요일 날 있었던 단번에 한 번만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 오늘로 계속 주님, 오늘 내가 죄책감이 있고 자책감이 있고 내 저의 성향이 있고 죄의 성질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해방되게 속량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녹색 글씨만 읽어보겠습니다. 값 없다는 것은 예수님의 값이 없다는 게 아니라 내 값 없이, 이 뜻이에요. 누구의 값 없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놀라운 비용으로 말미암아, 그 놀라운 비싼 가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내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 내 행위로 얻을 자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행위 교훈을 주장하는 수많은 사이비 이단들에게서 우리는 예수님의 피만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피만으로 내가 회복됨을, 성화됨을 나타낼 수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느 목사님 중 이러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도 구원이 없어. 그 가로 안에 뭔가 넣어요. 예수님을 믿어도 구원이 없어. 무엇하면 뭘까요? 예수님을 믿어도 기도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어도 헌금 생활 안 하면, 예수님을 믿어도 전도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어도 의로워지지 않으면, 잘 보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믿는 것이 뭐예요 도대체? 기도, 헌금, 전도, 선교만 못한 게 예수님을 믿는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예수님을 믿어도 무엇하지 않으면 구원이 없어. 그것이 이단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도를 거기다 쓰면 안 돼요. 예수님을 믿는다면 선교의 열정이 생기기를 구하세요. 예수님을 믿어 만나셨다면 성화되기를 구하세요. 예수님을 믿, 믿어도 하면서 여기에다 가치를 흐리지 마시고, 예수님을 믿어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있다면 주님이 성장하게 하실 것입니다. 성숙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의 가치를 믿으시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예전에 그 부분을 인해서 수년을 싸웠어요. 막 싸웠다는 게 아니라 <laughs> 내면의 갈등을 했어요. 저는 감사하게도 굉장히 부족한 목회자지만 내가 내 의로는 구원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걸 완벽히 깨닫게 하셨어요. 우리 성도님들 완벽히 깨달으셨나요? 내 자격, 내 의, 내 성향, 내 노력으로는 구원할 수 없어 라는 걸 확실히 선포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럴수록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속량하는 예수님의 피값이죠. 내 값없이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갚아주셨어요. 하나님은 죄의 문제를 함부로 여기지 않으세요. 구약에 이미 속건제라는 걸 주셨잖아요. 오분의 일을 더하여 갚으라고 하셨잖아요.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으라 그러셨잖아요. 오분의 일을 더하라 그러셨잖아요. 이게 바로 속건제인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어떻게 갚으세요? 내가 갚을 수 없는데요. 내 죄의 값, 여기선 피읍인데요. 내 죄의 값은 비읍 시옷이죠. 비읍 시옷. 내 죄의 값어치보다 더 큰 게 해결을 해주셔야 돼요. 그분이 누구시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죄가 있기 때문에 자기 죄로 죽는 거지 내 죄로 죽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 죄가 없기 때문에 그 죽음이 내 죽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분의 일만 더하신 게 아니라 다섯 배를 더하신 게 아니라 수천 배를 더하신 거죠. 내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 확 뒤집어 씌우신 거죠. 저주를 거기에 내려버리신 거죠. 예수님이 Passion of Christ 아직 못 보시는 분 계시죠? 십구 세 이상은 못 보긴 하지만 성인들은 여러분 특별한 거 없으면 보실 수 있게 축복합니다. 그분이 그 저주의 현장에서 나로 인하여 피 흘리시고 찢기신 것을 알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 영상을 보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분의 그 희생당하심과 저주당하신 것이 나로 인함임이 분명히 믿어져야 그 속량이 믿어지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아, 나는 성품상 그런 걸 잘 못 봐. 아, 피 흘리고 찢기고 그런 거 너무 무서워서 모르겠어. 예수님이 날 위해 죽긴 죽었겠지. 근데 잘 모르겠어. 그러지 마세요. 심령 안에서 보시길 축복합니다. 영화를 보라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날 위해 대못 박히시고 가시면류관 쓰시고 채찍당하시며 그 창으로 허리에 찔리시며 그의 몸을 정말 난, 난자함이 될 때까지 내어놓으신 그 사랑을 보셔야 돼요. 그래야 나의 노력과 헌신이 헌신으로 안 보여요. 여러분, 교만한 자의 특징은 자기 헌신이 보여요. 예수의 헌신이 안 보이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요즘 희생하는지 알아요? 헌신하는지 알아요? 내가 얼마나 주의를 위해 애쓰는지 알아요? 여러분, 무섭고 두려운 말씀으로 듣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하고 있는 그 뭔가 크게 느껴지면 큰일인 거예요. 제가 사역자들 정말 수십 명의 목사님들을 많이 같이 동역을 했었는데요. 하나님이 안 쓰시는 사람은 명확해요. 내가 예수님보다 한 게 많은 사람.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은 안 써요. 근데 하나님이 제일 많이 쓰는 사람 누군지 아세요? 아무것도 아니라고 여기는 사람. 다 하고 내가 한 게 없다라고 그렇게 인, 뭐 겸손하게 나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런 게 아니라 그게 지워지는 사람. 십자가의 피 앞에서 그렇게 되셔야 돼요. 안 그런데 사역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역은 죄송하지만 잘못된 업적이 되는 거예요. 나를 위해 저주받은 자, 나를 위해 속량한 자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속량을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은혜의 감격으로 사역하는 걸 사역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거 외의 것은 사역이 아닐 수 있습니다. 주님, 속량받은 은혜에 감격하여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간사님 그리하고 계시죠? 우리 간사님 제가 항상 뭐 이렇게 하질 않아요. 왜냐하면 늘 저보다 앞서서 다 하셔요. 해야 될 거 다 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드러내지 않잖아요. 드러내요, 안 드러내요? 안 드러내. 계신 걸 모르잖아요, 잘.
저도 사실 최대한 저를 안 드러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저기 저기 사역하는 자리가 말씀 전하는 자리라 항상 조용히 이렇게 하기가 어려운데, 외부 강사님 오시면 항상 저쪽이나 이쪽이나 조용히 앉아 있잖아요. 아멘 아멘 하면서. 우리 다음 달, 다다음 달에 우리 유월 첫 주에 우리 송 목사님 오전 오후 이렇게 말씀 집회 인도해 주시기로 했는데요. 그때 저는 청중으로 또 회중으로 또 뜨겁게 기도할 예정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사역보다 예수님이 더 드러나야 돼요. 나보다 주님이 항상 더 드러나야 돼요. 주님은 우리를 속량하시고 그 다음에 뭐 하시냐? 건져만 놓고 너가 알아서 살아라 이게 아니라 읽어보겠습니다. 속량하시고 뭘 주셨어요? 이게 이제 이 고대 사회라 예전에는 이렇게 말했지만 자녀의 명분, 딸들도 포함합니다. 그 이제 민수기에 보면 그 스로브, 슬로브핫의 딸들이 해가지고 자기의 기업을 얻는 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사사들 중에 여사사도 있어요. 선지자 중에 여선지자도 있어요. 성경은 여자를 절대 함부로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들의 명분이라고 했을 때 그냥 자녀의 명분임을 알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주님이 속량을 하시고 우리에게 뭘 누리라고 하세요? 자녀의 명분을 누리게 하세요. 우리의 죄의 값을 치러주신 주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자녀의 명분, 다른 말로 하나님의 백성된 선한 삶을 누리라고 하십니다. 오늘 성금요일을 맞이하여 우리 성도님들 얼마나 이 시간 되면 피곤해요. 어떤 분들은 새벽 네 시 반에 나오시고 전도 나오시고 집에 가셨다가 저녁 드시고 또 나오시고, 어떤 성도님은 직장생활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직장생활 하시고 집에 가셨다가 또 달려 나오시고, 우리 또 오늘 특별히 푸른초장 젊은 성도님들은 사실 사십 대 때 잠이 얼마나 <laughs> 많겠어요. 저도 잠이 참 많은 사람인데 주님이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이 성금요일 날 예배드리러 나오게 하신 우리 발걸음을 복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드리는 기도 가운데 신실하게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건져내시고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된 삶을 누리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 마지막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육 장과 칠 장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이 값은 누구의 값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매하여 주셔서 속량하여 주셔서 자녀 삼아 주신 줄 믿습니다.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